국어와 영어의 차이에서 오는 동사와 문장의 형식과 관련된 실수. 자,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냐면 사실 우리가 음, 영어를 말할 때, 영어를 말할 때 일단 한국어를 먼저 생각해요. 예를 들면 그는 뉴욕에 도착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옮겨요. 그는 도착했다, 뉴욕에. 그래서 이런 실수 되게 많이 합니다. reach가 도착하다 이러다니까 그는 뉴욕에, 여기 에를 써요. 그러니까 국어를 먼저 생각하고 영어를 옮기다 보니까 이런 실수가 좀 발생을 하는 거예요. 네, 사실 at을 쓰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사실 배웠죠? reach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전치사와 함께 쓰지 않습니다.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그녀는 나에게 그 의사를 소개했다. 자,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뭐뭐했다. 우리 사형식 문장을 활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She introduced me the doctor. 그녀는 나에게 그 의사를 소개했다. 자, 이렇게 내가 사형식으로 바꿨는데 어떨까요? 네, 사형식 할 수 없어요. introduce는 이렇게 삼형식 해야 돼요. 그녀는 의사를 나에게 수식어로 만들어서 삼형식만 가능합니다. 예, 좀 복잡하고 여러분들에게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만은 네, 오늘 어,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하고 예, 나머지 또 배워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복습을 좀 해볼게요. 앞에서 공부한 내용인데요. 자, 영어는 일, 이, 일, 이 형식, 일 형식과 이 형식은 뭐였죠? 자동사였죠. Verb intransitive, 줄여서 브이아이. 기억나지? 자, 삼, 사, 오 형식은 목적어를 가지니까 타동사. 목적어를 가지면 타동사예요. 그래서 자동사는 목적어를 가질 수가 없어요. 타동사는 목적어를 가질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런데 자동사가 목적어를 가지고 싶다면 전치사가 있으면 돼요. 그 쌤은 개인적으로 자동사가 좋아요. 왜? 전치사만 바꾸면 뜻이 다양해지거든요. 그런데 주어 다음에 타동사는 목적어를 가질 수 있고 자동사는 전치사를 가지면 목적어를 가질 수 있지만 타동사는 또 어, 전치사까지 가질 수는 없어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그래서 타동사 뒤에 전치사를 쓰면 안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하죠, 이게. 네, 한 번 더 배울 거예요. 우리가 자동사로 착각하면 안 되는 주요 타동사입니다. 자동사는 전치사를 여러 개 써가지고 뜻이 다양해지잖아요. 타동사는 절대 그럴 수 없어요. 전치사 쓸 수 없고 곧바로 목적어로 가져야 돼요.
자, 우리가 국어에서 그녀는 방 안으로 들어갔다. 이거 영작하라 그러면 she 들어갔다, entered 방 안으로, in the room, into the room 이렇게 하는 친구들 굉장히 많아요. 예, 좀 잘 이해가 돼요. 그 마음이 이해가 됩니다. 방 안으로 들어갔다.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사전에 보면 우리 enter가 뜻이 뭐야? 뭐뭐에 들어가다. 이미 이미 뭐뭐에 들어가다고. 더 중요한 건 이거야. 브이티가 뭐였지? 타동사야. 그러면 자, 그녀는 방 안으로 에 들어갔다. 좀 억지스럽지만 이렇게 번역된다고. 방 안으로 에 들어갔다. 사실 그래서 into를 쓰시면 안 돼요. into 쓰면 안 됩니다. Enter the room 이렇게 통째로 암기하셔야 돼요. She went into the room 이렇게 쓸 수는 있어요. 왜? Go가 자동사기 때문에 전치사와 결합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이거 가능해요. 자, 여러분들 이런 거 오늘 많이 봐야 돼요. 우리는 그 문제에 관해 토론했다. 자, 그러면 당연히 we discussed 그 다음에 about 쓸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이런 식으로 we discussed about the matter. 우리는 그 문제에 관해서 토론했다. 그런데 discuss를 찾아보니까 또 타동사야. 타동사. 그리고 뜻이 뭐뭐에 관하여 이야기하다. 뭐뭐에 관하여 이야기하다. 우리는 그 문제에 관하여 관하여 토론했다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about 없어요. Discuss the matter, discuss the topic, discuss the issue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하지만 talk about 쓸 수 있어요. talk는 왜요? 자동사니까 자동사는 전치사와 만난다. 여러분들 enter 다음에 into 안 돼요. discuss 다음에 about 안 돼요. 네, 오늘 계속 할 거예요. 난 그 모임에 참석했다. I attended 그 모임, the meeting, at the meeting, to the meeting 이렇게 굉장히 많아요. 아, 참석해야 한다니까 I must attend to the meeting. 이렇게 하면 되게 잘하셨어요. 예, 훌륭해요. 하지만 여러분들 attend는 타동사예요. 타동사, 타동사. 타동사고 attend a lecture, attend school, attend a meeting, attend 뒤에는 전치사 쓰지 않아요. 지워주세요. 하지만 우리 participate, participate 참여하다, 요거 자동사예요. participate in 이렇게 하는 거예요. participate in. 여러분들 꼼꼼하게 필기하고 있죠? participate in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자동사는 전치사와 만날 수 있다. 타동사는 전치사를 쓰지 않는다. 예, 우리가 어, 자동사로 착각하면 안 되는 타동사를 하나씩 하나씩 깨부수고 있습니다.
그 우주선은 화성에 접근했대요. 우리 접근하다 그러면 approach잖아요. 그래서 the spaceship approached to 할 가능성이 되게 높죠? To the Mars 이런 식으로요. 맞죠? 예. 그런데 어때요? 이 approach도 뭐뭐에 접근하다예요. 그러니까 to를 쓰면 화성에로 접근하다가 되는 거죠. 이게 없어도요. 없어도 얘가 뭐뭐에 접근하다거든요. 그러니까 to 지워야 돼요. 여러분들, the spaceship came close to the Mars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come은 자동사기 때문에 예, 이렇게 전치사를 쓸 수 있습니다. 여러 번 반복하니까 원리를 깨우치셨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 approach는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approach가 명사로 쓰일 때는 전치사를 씁니다. 접근이라는 명사로 쓸 때는 approach to the problem. 그죠? 그건 그 문제에 대해서 훌륭하게 접근하는 거야. approach가 명사로 쓰였을 때는 to를 쓴다. 그것에 관해 언급하지 마세요. 천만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고맙습니다. Thank you 했을 때 you're welcome, no problem, my pleasure 많이 쓰잖아요. 그 중에 한 가지 표현인데요. 그것에 관해 언급하지 마세요. Don't mention about it. 이렇게 되게 많이 써요. 한국 사람들 실수 되게 많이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mention도요. 뭐뭐에 대해서 언급하다고 타동사기 때문에 전치사 쓸 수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don't mention it. 따라해 볼까요? Don't mention it. 이렇게 하시면 돼요. Don't talk about it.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자동사니까. 의미는 좀 다릅니다. 예. 그녀는 그녀의 어머니를 닮았다. 이것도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는 예문이에요. 우리 닮다 그러면 resemble이죠. resemble. 자, 그런데 she resembles 어머니와 닮았다. 우리 우리말 한국말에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resemble with를 되게 많이 쓰시는데요. 음, no, no, no. 안 됩니다. resemble 자체가요. 뭐뭐와 닮다예요. 그러니까 with가 필요가 없는 거죠. 타동사죠. 타동사. 브이티 with 쓸 수 없어요. 그 학생은 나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았다. 나쁜 학생이네요. 아니 뭐 대답하지 않을 수도 있죠. 그 학생은 the student 어, 대답하지 않았다. Didn't answer 내 질문에, 우리말 에 때문에 어때요? To the question 굉장히 많이, to my question 굉장히 많이 써요. 그런데 여러분들 안 돼요. 왜요? answer도 answer도 타동사야, 타동사. 타동사기 때문에 전치사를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청혼할 때, 프로포즈 할 때 <laughs> 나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 그죠? 여러분들 평생에 한 번, 두 번, 한 번 하는 게 좋아요. 한 번 이렇게 해야 될 말인데, 아, 여러분 할 수 있구나. 왜냐하면 좀 이렇게 어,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거절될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이 결정적인 순간에 문법 실수하면 안 되죠. Will you marry with me? With me? 예, 절대 안 됩니다. 그냥 Will you marry me? 따라해 볼까요? Will you marry me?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연습 많이 하고 청혼하세요. 영어로 한다면 예, 뭐뭐와 결혼하다기 때문에 with를 쓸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들, 그녀는 방 안으로 들어갔다. 타동사니까 into 어때요? Into 안 돼요. 빼야 돼요. Enter the room. We discussed about the matter. 안 돼요. We discussed the matter. I must attend to the meeting. No, no, no. I must attend the meeting. To 없어요. 타동사입니다. The spaceship approached to the Mars. 굉장히 어색한 문장이에요. Approach the Mars. To 필요 없어요. Don't mention about it. No, no, no. Don't mention it이 맞는 표현이고요. She resembles with her mother. 말도 안 되는 표현이에요. She resembles her mother. The student didn't answer to my question. 절대 안 됩니다. Answer my question. Will you marry with me? No. Will you marry me가 맞는 표현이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언급한 이 중요 타동사는 전치사와 이별해야 됩니다. 이 전치사와 여러분들 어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 전치사를 보내줘야 됩니다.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이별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예, 전치사 안녕 쓰면 안 돼요. 자, 이제 여러분들 뭘 공부하시냐면 우리가 자동사와 타동사가 좀 헷갈리는 게 있어요. Rise, rose, risen은 자동사고요. Raise, raised, raised는 타동사입니다. 당연히 rise는 오르다라는 뜻이고요. raise는 목적어를 가지니까 올리다, 일으키다, 키우다 이런 뜻이에요. 목적어를 가지니까. 여러분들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예, 답을 정해보세요. 예, 굴뚝에서 연기가, chimney가 굴뚝이야. 굴뚝에서 예, 연기가 올라옵니다가 맞나요? 올립니다가 맞나요? 당연히 해석하면 목적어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르다가 맞는 거니까 정답은 rising이 되겠습니다. 한 문제 더. She went to the window. 그녀는 창가로 갔대요. 그리고 아, 블라인드를 올렸대요. 올리다니까 rose를 쓸까요? 아니면 raised를 쓸까요? 목적어를 가지니까 타동사 raised를 쓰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rise, rose, risen, raise, raised, raised 예문과 함께 하니까 어렵지가 않죠?
자, 또 가볼게요. Lie, lay, lain, lay, laid, lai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lie, lay, lain 삼 단 변화는요. 놓여있다, 물건은 놓여있다, 사람은 누워있다 이렇게 번역하시고요. 건물은 위치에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산도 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있다라고 해석하셔도 되고요. Lay, laid, laid는 목적어를 가지니까 물건을 놓다, 사람을 눕히다, 알을 낳다 이렇게 번역하시는 겁니다. 곧바로 예문으로 확인해 볼게요. The injured man on the bed. 여러분들 과거형이니까 이 친구랑 이 친구 과거형을 비교해 줘야 돼요. 자, 그 부상당한 사람이 침대에 뭐가 맞아요? 누워 있었겠죠. 누워 있었겠죠? 정답 당연히 lay가 맞습니다. 하나 더 해볼게요. The nurse lay, laid the injured man on the bed. 어, 간호사님께서 부상당한 사람을 침대에 어떻게 했다? 눕혔다가 맞으니까 laid가 맞겠죠. 그렇죠? 하나 더 해볼게요. The hen lies, lays eggs every day. 그 암탉은 매일매일 알을 낳는다. 얘를 쓸까요? 얘를 쓸까요? 알을 낳는다라는 건 lays니까 lays를 쓰겠죠. 구분되시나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어, lie, lied, lied는 뭡니까? 거짓말하다. 거짓말하다는 규칙적으로 변합니다. 그죠? He lied to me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사형식 불가동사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형식이라는 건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예요. 예를 들어서 She gave me the book. 그녀는 나에게 그 책을 주었다. She taught me English. 그녀는 나에게 영어를 가르쳐 주었다. 이런 것들 있죠. 그런데 explain, 설명하다, introduce, 소개하다, suggest, 제안하다, 암시하다, describe, 묘사하다, 설명하다. 이런 친구들은 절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형식을 가질 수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영작 되게 많이 해요. 그녀는 나에게 그 상황을 설명했다. 우리말 너무 자연스럽거든요. 오늘 강의의 핵심이 뭡니까? 우리말 자연스럽다고 우리가 저지르는 실수거든요. 이거 죄송하지만 안 돼요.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She explained the situation to me. 이렇게 해서 주어, 동사, 목적어, 수식어로 꼭 삼형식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She explained the situation to me. 이렇게요. She introduced me the man. 어, 그녀는 나에게 그 남자를 소개했다? 맞는 것 같아요. 되게 자연스러워요? 절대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먼저 해볼까요? She introduced the man to me. 그렇죠.
I suggested them the plan. 나는 그들에게 그 계획을 제안했다. 굉장히 자연스럽잖아요, 우리말로. 음, 절대 안 되죠. 어떻게 되나요? I suggested the plan to them. 이렇게 하셔야 되겠죠. 잘하셨습니다. 하나 더. Can you describe me the man? 어, 당신은 나에게 그, 그, 그 사람에 대해서 좀 묘사해 줄 수 있겠어요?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건데요. Can you describe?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Can you describe the man to me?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주어 동사 간목 직목의 사형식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주어 동사 목적어를 쓰고 이렇게 전치사구를 만들어서 삼형식만 가능하다라는 게 explain, introduce, suggest, describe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